그냥 성전에 문지방만 밟고 그냥 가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문지방만 밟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시편 23편에 있는 말씀을 좀 다 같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좀 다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목자로 삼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풀밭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해 주십니다. 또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세요. 그 의는요, 그냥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연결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무엇인가? 죄인을 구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세요? 예, 만찬이 있는 자리, 우리를 하나님의 만찬의 자리까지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우리 앞에 상을 베풀어 주시는데 그 상은 어떤 상인가? 만찬이 있는 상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서운한 마음, 상처난 마음이 다 치유가 됩니다. 그런데 주님의 은혜가 거기서 끝난 게 아니죠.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상을 베푸시는 것만으로 성이 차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머리를 무엇을 부어주세요? 예, 기름으로 우리의 머리에 부어주세요. 성경에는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했는데 더 정확한 표현은요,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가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기름으로 우리의 머리에 부어주세요. 그런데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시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기름을 부어주신다는 것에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길래 다윗은 내 잔이 넘친다라고 표현했을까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고요, 우리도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고대 양을 치는 목자들은요, 자주 이 양들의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이 양들은요, 자주 곤충들의 공격을 받습니다. 이 곤충들이 자주 이 양들의 귀를 통해서 뇌까지 뚫고 들어간다 그래요. 그러면 양들은 고통 가운데 죽습니다. 일단 이 곤충들이 귀로 들어가서 양들의 뇌에 들어가면 목자들은 도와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곤충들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머리와 귀에 기름을 발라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머리에 귀에 기름을 발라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곤충들은 들어가다가 죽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대 목자들은요, 뱀으로부터 양들을 지켜야 했습니다. 이 살모사가 땅속에서 나와서 풀을 뜯고 있는 이 양들을 공격하거든요. 그런데 이 뱀들이 싫어하는 냄새가 기름 냄새라 그래요. 기름 냄새가 나면 멀리 가버리기 때문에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목자들은 머리와 귀에 기름을 발라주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양들이 참 상처가 잘 나요. 길을 걷다가 가시밭길에 가시에 박혀서 상처가 나기도 하고요. 날카로운 돌에 찢어지기도 하고요. 서로 들이받고 싸우다가 상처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목자들은 무엇을 발라줄까요? 기름을 발라줍니다. 기름을 발라주면 균에 감염되지 않고 빨리 아물도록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들은요, 이 양들을 보호하고 치유하기 위해서 기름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23편 5절을 보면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무엇을 기억하고 있었을까요? 다윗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름 부어주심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그 전까지 다윗은 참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가난한 집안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당시에 가난한 집 막내 아들은 양을 치는 사람입니다. 보통 양을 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평범한 목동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름 부음의 사건은 다윗 삶의 가장 큰 전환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가 사무엘에게 기름을 부음 받은 다음에는 그의 삶이 180도가 완전히 달라져 버렸습니다. 기름 부음을 통해서 이제는 아버지의 양을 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을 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13절을 보면 이렇게 적혀 있죠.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그래서 사무엘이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성령에 의해서 크게 감동되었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성령의 감동이 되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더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은 어떤 날이었을까요? 그가 골리앗을 이긴 날도 아니고요. 그가 사울의 사위가 된 날도 아닙니다. 심지어는 이스라엘의 왕이 된 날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날은 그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다윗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다윗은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다음에 얼마나 좋았는지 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령 기름의 부음에 대해서 좀 다 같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성령의 기름을 받는다는 것, 성령 기름을 부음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성령의 기름 부음 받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먼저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초대한 손님을 존귀 여기며 극진히 환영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흔히 손님들을 초대하면 그들에게 감람유를 붓거나 아주 귀한 손님이 오면 무엇을 부어줄까요? 향유를 부어줬습니다. 향유. 기름은 기름인데 향내가 나는 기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손님을 초대하면 문 밖에 나가서 손님을 환대하면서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초대받은 손님을 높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은 예수님께 식사를 대접하기 위해 초대해 놓고는 머리에 값비싼 향유는커녕 감람 열매로 만든 값싼 기름도 부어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집에 모시긴 했지만 큰 관심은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냥 설교를 좀 잘한다고 하니까, 병 좀 고친다고 하니까 그냥 호기심으로 예수님을 초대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기름도 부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가 등장할까요? 그 자리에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동네에서 좋지 않은 소문으로 참 유명한 여인이었습니다. 어떤 여인이었을까요? 네. 그런데 이 초대받지 않은 여인, 불청객이죠. 이 여인이 와서 아주 비싼 기름을 예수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근데 그 기름은 얼마나 비싼 기름인지 약 300데나리온, 요즘 현재 시가로 3만 불 되는 기름을 예수님의 발에 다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무엇으로 닦았습니까? 자신의 머리털로. 여러분, 사람의 이 몸 중에 가장 귀한 부분이 어디입니까? 사람의 머리죠. 예. 그러므로 이 사람의 머리털은 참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더러운 발을 자신의 머리털로 닦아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보여줄까요? 예수님은 참 귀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며 얼마나 존귀한 분인지를 그녀는 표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 사건으로 마음씨가 썩어 문드러진 냄새로 가득 찬 바리새인의 집이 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헌신의 냄새로 가득한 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지켜보던 바리새인이 속으로 욕하죠. 아이고, 이 양반이 진짜 선지자라면 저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다 알았을 터인데, 저렇게 못하게 했을 터인데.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7장 40절을 보시면, 너는, 바리새인은 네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네 발에 부었느니라. 바리새인은 하나님을 또는 예수님을 환영해 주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존귀와 영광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군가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가장 최고로 여겨주시고 극진히 대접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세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극진히 여겨주시고요, 최고로 대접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불러놓고 무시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너 왔냐? 그리고 끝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세요. 우리를 VIP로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배웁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잘 섬겨야 합니다. 예수님을 최고로 여겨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만 최고로 여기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최고로 여겨주세요.
우리를 부르신 다음에 우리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세상을 쳐다보고 세상을 따라갑니다. 그러면 안 되겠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청해 주시고 우리를 최고로 여겨주시면서 너도 나를 좀 최고로 여겨달라고 부탁하십니다. 저는 우리 수완이 교회가 주님을 최고로 여기고 최고로 섬길 줄 아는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기름 붓는다는 것은 거룩한 사명을 위해서 선택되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을 보시면 기름 붓는 이야기가 자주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특별한 사람들 위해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일꾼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죠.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 기름 부음을 받아서 첫 번째는 제사장이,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부르신 다음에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고 중보하는 사람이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귀한 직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가장 먼저 제사장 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들을 부르신 다음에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선지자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부르실 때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선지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잘못된 길을 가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그들을 책망하고 또 그들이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실 때 그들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실 때도, 엘리야를 부르실 때도, 엘리사를 부르실 때도 그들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습니까? 왕에게. 왕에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왕을 통해서 통치해 주셨습니다. 왕으로 부르실 때는 그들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머리에도 기름을 부으셨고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의 직분은 누구를 상징할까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이 땅에 제사장으로 오셨고 선지자로 오셨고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죠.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메시아라고 불러요. 메시아. 메시아라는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헬라어로는요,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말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기름 부으심을 받으셨습니다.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기 위해서, 선지자가 되시기 위해서, 왕으로서. 그런데 기름을 부으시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직분만 주시는 게 아니에요. 무엇도 주셨을까요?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실 때 그냥 직분만 주시는 게 아닙니다. 지혜와 능력을 주세요. 그래서 출애굽기 35장을 보시면 이 광야에서 성막을 짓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막. 특별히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막을 지어드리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무엇을 부어주셨습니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을 부어주시면서 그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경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는 게 아닙니다. 누구에게도 부어주실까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고린도 후서 1장 21절과 22절을 보시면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름 부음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기름 부음. 기름 부음은요, 성령을 부어주시고요, 인쳐주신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 부어주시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라는 것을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성령으로 인쳐주세요. 성령의 인침이 없는 사람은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교회는 나올 수 있습니다. 교인은 될 수 있지만 성령의 인침이 없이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인쳐주실까요? 이사야 61장 1절과 2절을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세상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이죠. 이 교회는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사람들이에요. 근데 교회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무엇일까요? 세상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소식이 무엇입니까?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 예, 복음이라는 뜻은 좋은 소식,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복음이 좋은 소식일까요? 성경을 보니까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마음이 슬픈 자를 위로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그런데 누가 우리를 자유케 해 주실까요? 누가 우리를 위로해 주실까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여러분, 세상에는 마음이 외롭고 고통받고 참 슬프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 마음이 참 평안합니다. 행복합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증거해야 할 분이 계신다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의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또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누가 드러나야 할까요? 예수님이 드러나야죠. 그래서 우리가 가면 예수님이 높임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세 번째는요, 기름 부음은 치유를 의미했습니다. 치유. 마가복음 6장 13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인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감람유 또는 올리브유는 성경에서 치유를 상징했습니다. 치유. 고대 이스라엘에는 약이 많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약이 별로 없었습니다. 고작 해봐야 감람유, 올리브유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나가서 무엇을 발라주었습니까? 기름을 발라주고 기도하고 치유해 주었습니다. 예수님 시절에도 많은 사람들이 기름을 사용해서 병을 치유하곤 했습니다. 근데 올리브유는요, 상징뿐만 아니라 실제로 병을 고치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고요, 올리브유를 마시면 심장 질환이 치유가 되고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고요, 고혈압 수치가 낮아지고요, 관절염이 개선되고 당뇨병을 예방해주고요, 골다공증을 예방해주고 암 예방, 변비 예방, 알츠하이머까지 예방이 된다고 합니다. 무엇을 마시면? 올리브유를 마시면. <laughs> 그래서 하루에 올리브유를 반 잔씩 마시면 뭐 이런 효능들이 있다 그래요. 한번 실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이 올리브유는요, 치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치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를 치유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병뿐만 아니라 육신의 병도 치유해 주세요. 그래서 혹시 마음에 상처가 있는 분들, 또 육신의 질병이 있는 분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가장 좋은 치유는요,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는 겁니다. 뭐 의사도 있고 병원도 있고 하지만 완벽한 치료는 하나님께서만 주세요. 하나님께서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재창조해 주실 때 거기에는 완전한 회복과 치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세요. 충만하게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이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 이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성령 충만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치유를 나누어주는 사람들입니다. 치유. 예. 우리가 성령 충만히 받았다고 우리만 치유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히 받은 사람들은 어디 가든지 치유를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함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만 줍니다. 말 한마디 뱉어도 그게 상처가 돼요. <laughs> 다른 사람들에게 해가 되는 일만 해요. 그런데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은 어디 가든지 다른 사람들의 덕이 되고 치유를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 부음을 주십니다. 기름 부음. 마지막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요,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이 함께 하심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은 늘 무엇을 느끼며 살아갈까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임재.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성령의 기름 부음의 경험이 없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삶을 살아가려면 성령의 기름 부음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 와도 마음에 감흥이 없고 아무런 느낌이 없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늘 마음이 슬프고 외롭고 괴롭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 받으면 기쁨과 감사가 충만합니다. 은혜가 충만합니다. 늘 찬양이 나와요. 여러분, 시편을 보시면 다윗의 찬양의 시로 가득 차 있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은 성령의 기름 부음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이 찬양입니다. 찬양. 혼자 있어도 기쁘고 감사하고, 교회 와도 기쁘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찬양이 넘쳐난다는 거죠. 찬양. 그래서 시편을 보면 다윗이 늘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합니다. 시편 145편을 보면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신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날마다 찬양합니다. 누가요? 다윗이 영원히 찬양합니다. 그냥 내가 해야지 이 꽉 깨물고 찬양하는 게 아닙니다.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늘 마음 가운데 찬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심령이 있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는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기를 원하신다면, 늘 찬양이 넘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 나왔는데 그냥 맨날 교회 나와서 아무런 감흥이 없다면, 은혜도 없고 성령의 충만함도 없고 그냥 교회 와서 마당만 밟고 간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아까운 시간에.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귀한 건지 아세요? 시간? 시간이 생명입니다. 생명. 사람에게는 다 주어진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 다 쓰고 나면 우리의 코끝에 호흡이 멈추는 것입니다. 그 시간은 생명이에요. 그 귀한 시간에 교회에 와서 그냥 마당만 밟고 가면 그게 얼마나 낭비입니까? 여러분, 저는 이 수완의 교회에 오시는 분들은 정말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에 왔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는 그러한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축복이 넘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찬양이 넘치는 삶을 사시게 되길 바랍니다. 특별히 마음 상하고 고통이 있는 분들 계신다면 성령의 기름 부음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십니다. 또한 삶의 목적과 의미가 없는 분들이 계신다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기름을 부음을 받으면 삶의 목적이 생깁니다. 소망이 생겨요. 기쁨이 생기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라고요? 세상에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름다운 소식, 좋은 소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맨날 세상에 저주를 퍼붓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선포하는 우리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의지할 곳 없는 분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하는 일마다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성령의 기름 부음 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케 해주시면 정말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마치면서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늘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찬양이 넘치고 지혜가 충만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모든 세상에 정말 놀라운 축복을 나누어주는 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설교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